할렐루야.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신 말씀이 생명의 빛을 가지고 인간의 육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분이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의 육신을 입고 성육신 하셔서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심으로 그 피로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속량하시는 대속의 주로 우리 주님이 오셨다는 말씀을 지난주에 나누었습니다. 주님의 성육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의 제1목적은 우리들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입니다. 세상 것을 보고 혹하여 세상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세상 것을 탐하며 세상 따라 사는, 하나님을 등지고 세상뿐인 줄로 알고 세상에 속아서 사는 우리 인생의 허물을 사하기 위하여, 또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지 좋은지 알면서도 우리는 불의하게도 좋은 줄 알면서도 그 좋은 것을 선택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해야 더 나은 것인지 알면서도 그 나은 쪽으로 행동하지 아니하고 우리는 불의하게도 하나님을 등지고 살았습니다. 세 번째는 내 육체가 원하는 대로, 내 마음 내키는 대로 나 중심으로 함부로 살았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삶의 자세와 태도의 허물과 죄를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피로 다 속량하시고 다시 사랑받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서 하나님과 더불어 복된 삶을 살다가 영생의 나라에 이르도록 구원하시기 위하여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시고 성탄하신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그분이 오셔서 우리의 허물과 죄를 속량하셨을 뿐만 아니라 속량하신 후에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머물러 동행하시는 임마누엘 하시기 위하여 우리 주님이 이 땅에 강림하신 것입니다. 임마누엘의 신앙, 입마크의 신앙, 주님을 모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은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우리 인생에 개입하고 간섭하고 역사하셔서 내가 할 수 없었던 것을 그분이 이루시고 내가 꿈꾸었던 일, 그러나 엄두도 나지 않던 그 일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시는 축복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분을 모시고 그분과 함께 생활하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 목적 세 가지가 있습니다. 나와 함께 있게 하고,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와 더불어 함께 하시기 위하여, 임재의 은혜를 베푸기 위하여, 임마누엘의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하여 주님이 우리를 찾아 하늘문을 열고 come down 강림하시고 생각을 비우고 마음을 열고 영접하는 이들에게 금명하셔서 우리와 함께 동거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성탄하신 것은 우리 모든 인생들의 삶에 우리가 해결하지 못했던 문제들을 해결하여 하나님의 도움으로 우리의 삶을 형통하고 건강하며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받아 누리도록 돕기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성탄을 앞두고 우리 힐탑의 가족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생각 비우고 마음을 열고 그분을 영접하여 그분의 십자가의 피로 범벅이 되어 우리의 허물과 죄를 사하시는 속죄의 은혜를 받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clears throat> 우리의 생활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의 도우심으로 여러분의 삶이 경건하고 거룩하며 성화의 삶을 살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과 칭찬을 받는 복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인생이 살아갈 때에 우리 인생을 흔들어 놓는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증조 할아버지가 목사님, 할아버지도 목사님, 아버지도 목사님, 동생도 목사님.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옥스포드에서 교수와 학생들의 신앙을 지도하는 성마리아 교회에서 목회했던 웨슬리 목사님이 남들이 다 부러워하는 그 자리를 사임하고 식민지 사바나로 떠나게 됩니다. 웨슬리는 후에 성령의 은혜를 체험한 후 그는 털어놓기를, 내가 왜 이 남들이 다 부러워하는 목회 임지를 사임하고 남이 가지 않는 저 식민지를 찾아갔는가? 그 이유는 내가 아무리 마음을 먹고 경건하게 거룩하게 성화된 삶을 살려고 해도 나를 흔들어 놓는 유혹의 시험이, 미혹의 시험이, 현혹하는 시험이 나를 흔들어 놓으면 <clears throat> 내가 자꾸만 그 시험에 흔들리는 거예요. 그 시험에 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에 흔들리고 시험에 넘어지는 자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성직의 길을 걸으면서도 시험거리에 흔들리고 시험에 지고 사는 자기가 너무 싫어서 이렇게는 살아서는 안 되겠다 하고 이 시험이 없는 식민지로 길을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식민지 교회 생활을 마치고 돌아왔어. 오순절을 경험하고 난 뒤에 웨슬리는 털어놓기를, 오순절을 경험하고 나니까, 오신 그분을 성령의 충만함으로 은혜 받고 나니까 어떤 시험이나 유혹이나 미혹이 와도 이제는 능히 이기게 되었습니다. 항상 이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바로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동행했더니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어떤 유혹도 어떤 미혹도 어떤 현혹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넘어지지 아니하고 이기고 승리하게 되더라 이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성령 충만함을 받고, 그래서 그 주님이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시고 이제는 성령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십니다. 생각을 비우고 마음을 열고 우리 주님을 나의 그리스도 메시아 구주로 영접하고 모셔드리고 받아들이고 그분을 믿고 따르노라면 우리는 그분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모시고 임마누엘의 삶을 살면은 첫째로 우리에게는 우리를 흔들어 넘어지게 하는 현혹의 시험을 이길 수 있게 됩니다. 우리 모든 인생이 가장 많이 흔들리는 것은 돈입니다. 물질입니다. 경제적인 문제입니다.
돈 많이 준다면 그런 직장은 좋은 줄로 알고, 돈 많이 버는다면 그런 사업이 좋은 줄로 알고, 우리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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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면서 돈의 탐심에 빠져서 그래서 때로는 해서는 안 될 나쁜 짓까지도 하게 되는 안타까운 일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마틴 루터는 은혜를 받고 난 뒤에 깨달은 것이, 우리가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을 모시고 주님과 더불어 믿음 생활을 할 때 걸림돌들이 있는데, 그 걸림돌은 첫째로 죄 문제. 그래서 죄된 것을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는데, 첫째는 머리가 회개해야 되고, 둘째는 마음이 회개해야 되고, 셋째는 호주머니가 회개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탐심이라고 하는 재물의 유혹을 이겨야만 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광야 길을 걸을 때 하늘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먹여 40년을 살게 하셨습니다. 신명기 6장에 보면 하늘의 하나님께서 이 만나를 왜 주셨느냐? 신명기 8장 3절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걸을 때 만나를 주어 만나를 먹고 살게 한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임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만나를 주어 먹게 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한테 만나 준 것은 만나 먹고 건강해라가 아니에요. 만나 먹고 우리가 밥만 먹고 살아서는 밥만 먹는다고 사는 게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 붙들고 살아야 사람답게 사는 거라는 것을 깨달으라고 하나님이 만나를 주어 먹겠다 이 말이에요. 성경을 자세히 보면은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금하신 풋과일 따먹고 깐때 에덴 복락으로 울타리를 쳐 그 복락의 울타리 속에서 복된 삶을 살도록 하셨건만, 풋과일 그걸 탐하다가 축복의 에덴에서 쫓겨나 가시와 엉겅퀴 수고와 땀 없이는 살 수 없는 타락한 인생으로 내어 쫓김을 당하는 것입니다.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투덜거리던 사람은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그런데 믿음 가지고 살다가 드디어 요단강을 건너고 가나안 땅에 입성했습니다. 불행하게도 첫성 여리고성 첫 열매는 하나님의 것인지라 여리고 도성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불태워 하나님께 올려드리라 했건만, 아간이가 금덩어리 은덩어리 최고급 시날산 외투 옷을 가져다가 장막에 땅을 파고 묻었더니 물질을 탐했다고 그 가족과 함께 하나님께서 다 벌하여 죽으신 것입니다. 엘리야, 엘리사, 게하시, 대를 이어 위대한 하나님의 말씀의 종이 될 수 있는 게하시, 어려운 신학생을 돕는다는 명분으로 나아만에게 물질을 요구했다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무서운 저주가 그와 그 자녀들에게 대를 이어 임하는 불상사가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했던 처음교회, 사도행전교회, 다락방교회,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자기 가진 것으로 땅을 팔아서 그 돈으로 사도들의 발 앞에 가져와 사도적 목회를 성공적으로 수행하도록 경제적으로 뒷바라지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는 감동을 받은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가 땅을 팔아 돈을 잡는 순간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래서 절반을 남겨놓고 절반을 가져와서 베드로 목사님께 이게 땅 판 돈 전부입니다 하고 내어놓을 때에 드리기는 드리지만은 마음은 사탄이가 가득 차 사탄이한테 마음을 빼앗겼다 이 말이에요. 은혜가 충만한 성령이 충만했던 성전 안에서 남편이 죽고 아내가 죽고 말았습니다. 유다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은 30에 팔고 스스로 목숨을 끊으며 배창자가 터져버리고 지옥의 가장 밑바닥에 꼬꾸라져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생각을 비우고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모시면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임마누엘의 삶은 주님이 눈에 보이니까, 주님이 현실이니까 드디어 가장 우리 인생에게 많이 흔들림으로 다가오는 우리를 현혹하는 돈의 시험에서부터 이길 수 있습니다. 삼가 모든 탐심을 버려라고 그랬습니다. 돈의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주님께 마음을 올려드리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임마누엘 하면 물질의 시험, 돈의 시험, 재정의 시험을 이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나와 동행하시는 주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신앙생활을 하면 모든 유혹의 시험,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 그래서 시편 91편 11절 12절의 말씀처럼 뛰어내리면은 하나님의 천사가 와서 너 다치지 않게 공중에서 너를 안아줄 것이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눈이 휘둥그레지고 너 인기가 막 굉장할 거다. 자기를 드러내고 싶은 과시욕들, 자기 명예를 높이고 싶은 마음들, 여러분 이건 교만의 마음이 충동되어서 하는 것입니다. 노아 할아버지 시대에 놀라운 불심판이 있고 난 뒤에도 그들은 자기 이름을 내기 위하여 바벨탑을 쌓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서 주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지 못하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지 못하고 자기를 드러내기 위하여, 자기를 과시하기 위하여, 인기를 얻기 위하여 흔들릴 때가 참 많습니다. 성경 가운데 대표적인 사람이 헤롯 임금입니다. 헤롯 임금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그 영광을 자기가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충이 먹어서 죽고 말았습니다. 신명기 6장 16절에 보니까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림으로 그 발이 땅이 닿지 않게 천사가 와서 싹 받아주는 그 희한한 모습을 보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와 하겠느냐. 하나님 시험하는 거다 이 말이야. 세 번째로 우리에게 다가오신 예수님, 그분을 나의 그리스도 메시아로 영접하고 그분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신앙생활을 하면 마귀가 쳐놓은 함정에서부터 벗어나서 마귀로부터의 미혹의 시험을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많은 유혹들이 있습니다. 유혹은 편리함의 유혹입니다. 아, 이렇게 하면 얼마나 편한데, 뭐 고생하면서 그렇게 할 거 있느냐, 우리 편하게 하자.
예수야, 십자가 질 거 없다. 나한테 무릎만 꿇어라. 그럼 온 세상을 다 주마. 얼마나 쉽습니까? 얼마나 간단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기억을 해야만 됩니다. 편하다고 편리하다고 하나님에게 온 맘 다하여 성심으로 전심으로 주께 나오지 아니하면 주님이 그런 예배를 받지 아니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라기 시대에 뭐 하나님께 그렇게 불편하게, 그렇게 힘들게, 그렇게 어렵게 섬길 게 뭐 있느냐? 눈에 보이는 대로 가장 쉬운 것이, 마음의 갈등 없이 하나님께 내어놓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은 우리 속에 보고 병든 것, 저는 것, 잡으러 가면 도망도 못 가는 것, 그런 것들을 잡아다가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1년 동안 애지중지 키워서 가장 토실토실하고 살찐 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되는데 뭐 1년 동안 뭐 그렇게 고생할 거 매일 이유가 뭐 있어. 그냥 편하게 마음의 갈등도 없이 어차피 죽을 병든 것 잡아다가 하나님께 드리고 얼마나 편하고 좋으냐 이 말이에요. 오늘을 사는 여러분, 어려워도 힘들어도 새벽단에 성노하십시오. 응답의 축복으로 솔로몬이 받았던 삶의 총명이 넘쳐나시기를 축원합니다. 구하지도 아니하는 넓은 마음도 갖게 되시고, 여러분요, 내가 넓어지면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나라가 부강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위대할 수 있었던 것은 기도의 신앙생활에 성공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악한 영 마귀 사탄은 우리 인생을 그르치기 위하여 덫을 놓고 올무를 놓고 함정을 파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고넬료를 만났을 때 내가 만난 예수님은 성령의 능력과 기름을 붓고 난 뒤에 선한 일, 착한 일을 하시며 주님께서는 마귀한테 눌려서, 마귀한테 져서, 마귀한테 잡혀서, 마귀에게 농락당하는 인생을 망쳐버린 그 인생을 불쌍히 여겨 그 인생을 살려주고 고쳐주고 회복시켜 주더라 이 말입니다.
사랑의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3장 8절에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라 하심이라. 마귀가 우리 인생길에 쳐놓은 온갖 덫과 올무와 함정들을 없애버리려고 우리 주님이 오셨어요. 그래서 그 주님을 모시고 임마누엘 생활을 하면 마귀의 모든 올무와 덫과 함정을 주님이 없애버리시는 거야. 히브리서 2장 14절에는 그 주님께서 아예 우리 인생에 낭패당하도록 만들어 놓은 올무와 덫과 함정을 만드는 마귀를 아예 없애버리려고 한단 말이에요. 임마누엘은 우리 인생을 가로막는 악한 영 마귀 사탄을 몰아내고 우리를 돕는 천사의 도움으로 삶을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입니다. 생각 비우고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 메시아 주님으로 영접하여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임마누엘의 신앙생활로 이 연말 복된 연말이 되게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 좋으신 아버지.